안녕하세요. 국민의 생각입니다. 제가 요즘에 굉장히 관심 있게 본 종목이 휴스틸이에요. 휴스틸. 휴스틸. 이 휴스틸이라는 종목은 아마 주가를 상승하기에 가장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영업이익률이 20%가 넘어. 네? 왜 그러냐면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 강관, 미국의 강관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대요. 그래서 미국의 강관을 수출하는 회사인데 이 강관 가격이 상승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20%를 넘었어요. 순이익률도 가파르게 상승 중이야. 근데 주가는 지금 바닥권이에요. 그죠? 네. 이거는 100% 올라갑니다. 100%. 예. 이거는 부채 비율 좋고 영업이익률 좋고 다 좋아. 예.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이거는 100% 올라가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원래 강관이나 이런 거를 러시아에서 많이 만들었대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쪽 계열에서 많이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못 만들게 되니까, 이제 강관이 딸리다 보니까 이 강관 가격이 오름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나 이 순이익이 상승하는 것 같아요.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매출액도 늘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주가에 가장 필요한 매출액과 순이익률이 늘고 있다. 또 부채 비율 높고 모든 게 다 좋아. 지표는 싹 좋아요. 예. 그런데 아직 주가는 바닥을 기고 있어. 이건 그냥 사가지고 들고 있으면 돼. 예, 뭐 지금 4,000원대니까 뭐 그렇게 비싼 게 아니에요. 물론 이 회사는 옛날에 뭐 더 내려갔던 적도 있는데 지금 이 회사는 굉장히 좋아요. 만약에 더 내려가면 물타기 하면 돼. 개미가 갖고 있는 최대 무기는 물타기입니다. 물타기. 좋은 회사를 잡았는데 주가가 떨어지면 물타기 하면 돼요. 좋은 회사를 잡았는데 주가가 계속 밀리고 있다. 그럼 끝까지 돈 생기는 것마다 물타기 해가지고 들고 있으면 결국에 올라갑니다. 근데 이 휴스틸은 정말 좋은 회사예요.
지금 미국의 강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20% 넘게 나고 있어. 보통 제조업이 영업이익률이 20%는 안 되는 거는 상상을 못하죠. 그죠? 원래 이 휴스틸도 영업이익률이 3%, 4% 뭐 이렇게 나던 회사예요. 근데 갑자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상승하기 시작했어. 엄청나게 나오기 시작했어. 그럼 이거는 딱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제가 보면 금방 끝날 것 같지 않아요. 푸틴이 죽으면 끝나도 금방 끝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는 계속 간다. 계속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거는 휴스틸은 다른 주식, 모든 주식보다 뭐 팬오션, 뭐 웅진, 응? 그 다음에 뭐 LG, GS 뭐 이런 모든 주식보다 괜찮다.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많이 하락하고, 어? 하락했는데 지표가 좋은 걸 투자하면 돼. 이렇게 보고 있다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지표가 좋다. 그럼 거기에 투자하는 거예요. 많이 올라갔는데 지표가 좋은 걸 일단 패스. 응? 지표 중에 뭐 하나라도 잘못돼 있으면 패스. 응? ROE, PBS, BPS 이런 게 모든 게 다 안 좋다. 그럼 패스. 적자나고 있는 기업 패스. 가장 안전한 투자를 해야 되잖아, 여러분. 어? 여러분 돈 급등주에 투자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돈을 잃는 거예요. 여러분 급등주에 투자해도 상한가 두세 번 먹으면 못 버틴다니까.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맨날 그런 거 잡기도 힘들어요. 어떤 건 잡았을 때 폭락해가지고 갑자기 하루에 뭐 30% 40% 잃어버릴 수도 있어. 응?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안전한 투자를 해야 돼. 안전한 투자. 내 원금이 까지지 않는 투자. 그게 뭐냐? 바로, 어? 그게 뭐냐? 어? 바로, 응? 그런 투자야, 그런 투자. 응?
지표를 보고 투자하는 거. 또 순이익률, 영업이익률 이런 걸 보고. 휴스틸은 영업이익률이 엄청 좋아서 지금 뭐 이거는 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단기성이 아니고 이제 전쟁이 끝날 때까지 계속 이대로 간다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겠죠. 어? 저는 지금 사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만이라도 들고 있어 보자 이런 생각이에요. 예. 전쟁이 끝날 때까지 들고 있어 보면 좋겠다. 전쟁이 끝나면은 그때 가서 팔아버리면, 전쟁 끝나기 전에 가서 어느 정도, 제가 뭐 앞으로 전쟁 끝날 일이 거의 없어. 둘이서 팽팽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 이제는 끝났어요. 늦었어 이제. 응? 그리고 러시아가, 응? 쉽게 물러날 일도 없어. 자존심이 있다 보니까 그 큰 나라가 작은 나라 먹으려다 못 먹다 보니까 자존심이 생긴 거야. 오기가 생기니까, 응? 방어선을 구축하고 점령한 땅은 내 땅이다 이렇게 우기고 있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 그죠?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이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근데 이 휴스틸은 이런 전쟁 동안의 강관 가격이, 미국의 강관 가격이 오름으로 인해서 이거는 그냥 들고 가면 된다. 들고 가면 아마 이게 미국의 강관은 강관인데 동으로 만든 강관을 얘기하는 것 같아. 뭐 정확한 거는 좀 더 살펴보면 알겠지만, 예? 하여튼 이 회사는 어쨌거나 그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수혜를 보고 있는 회사예요. 작년에 순이익이나 영업이익률이 22%, 올해도 좋아. 예. 올해까지 좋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들고 가면 대박 난다. 대박 날지는 모르겠지만 들고 가면 좋다. 응? 그리고 모든 지표가 좋고, 응? 원래 이런 지표가 좋은 회사를 끌고 가야 돼요. 장기적으로 들고 가려면. 응. 그러면 염려할 게 하나도 없어. 지표가 좋기 때문에 순이익률, 부채 비율, 어? 뭐 위험할 일이 없잖아. 회사가 위험하면은 주가가 빠지는 건데 회사가 위험할 일이 없어. 또 외부 요인에 의해서 갑자기 주가가 하락했다 하더라도 이거 다시 따라갑니다. 그냥 놔두면. 우리나라 사람, 이 개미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그냥 빡 겁나서 빼버려. 예를 들어서 코로나처럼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 빼버리거든요. 빼버릴 필요가 없어. 그냥 놔두면 다시 올라가요. 어? 그럴 때가 기회야. 돈 있는 걸 더 투자하고 돈 있는 걸 더 투자해서 물타기 할 기회라고. 그때가 돈을 버는 거예요. 근데 그냥 외부 요인이 뭐 생겨서 크게 뭐 지금처럼 중국이 안 좋다 그러니까 주가를 빼고 있어. 이거는 놔두면 돼. 여기서 주가가 또 폭락하면 물타기 하면 돼. 어? 우린 비장의 무기를 갖고 있잖아. 물타기라고. 응? 물타기는 여러분 굉장한 비장의 무기야. 그 물타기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 돈을 따요. 어? 바보같이 들쑥날쑥 하지 마. 못하러 그래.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 오늘 리뷰한 거 이거는 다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돼.